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광명시는 이일 광명시민회관에서 민선 칠 기 일 주년 기념시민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시민들이 시장에게 묻고 싶은 메시지를 담은 천이십일 개의 메모지로 형성된 이색적인 무대 배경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토크 콘서트는 광명시 공무원으로 이루어진 열광밴드의 경쾌한 무대를 시작으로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대중교통, 주차 문제, 구로 차량기지 이전 등 질문에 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박 시장의 유쾌한 입담과 솔직한 답변으로 시민들의 큰 호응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박 시장은 또 이번 토크 콘서트는 시민과 함께 서로의 안부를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지난 일 년간의 시정과 앞으로의 운영 방향을 공유하고 광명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자는 취지로 마련되었다며 시민이 원하는 모든 사항을 전부 해결할 수는 없지만 어느 누구도 소외되거나 차별받지 않는 광명시를 만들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